見るんだ。
見ますよ。
それで見る？もう。
見ますよ。
見た？
え？
見たの？
今ね、ギリギリです。
もう早く落ちた方がいい沼に、羽鳥さん。
本当ですか？
はい。
私も地上波見るので精一杯なんですよ、もう。
落ちた方
いや、もう羽鳥さんはもう全部見てるから、これで、ネットフリックスだっけ？
はい。
ネットフリックスです。
ネットフリックス。
ネットフリックス、
ネットフリックスっていうところまで昨日行きました。
ああ、もう、
で、
行きましょう、も
ごめんなさい、愛の不時着ね、韓国で大ヒット。
う。うん。
最終回視聴率21.7%、この放送したテレビ局の歴代最高視聴率を記録した。で、日本でも話題です。ネットフリックス、2月の配信開始以来、常に人気トップ10以内。
いや、ずっと1位です。
1位ですか。
はい、最近はもう。
あ、そうなんだ。じゃあずっと1位って書いてもいいぐらいですね。
안녕하세요. 정치를 품격있게 풀어드리는 정치클라쓰TV의 심상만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마이니치 신문에서 사랑의 불시착 한류 드라마를 특집 기사로 다루고 있어서 그것을 소개하고, 한국에서보다 일본에서 엄청난 드라마 붐을 일으키고 있는 아직도 식지 않는 한류 드라마의 인기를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과 북한에 관심이 많은 일본이 이번 한국과 북한을 소재로 한 드라마가 다른 드라마보다 더 인기를 끌고 있지 않나 생각하지만, 이 드라마의 인기는 다른 드라마로 퍼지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사랑의 불시착 외에 다른 드라마를 소개하고 있는 시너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기사 내용을 보실까요? 마이니치 신문은 일본에서 엄청난 열풍을 일으킨 대히트 한국 드라마 Crash Landing on You 사랑의 불시착에 대해 독자들이 가질 수 있는 몇 가지 일반적인 질문에 답합니다. 질문. 북한을 배경으로 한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이 큰 인기를 끌었다고 들었습니다. 줄거리는 무엇입니까? 답. 남한 케이블 TVN이 방영한 연재 드라마로 한국 대기업의 딸 윤세리가 패러글라이딩 사고로 북한에 추락한다. 우연히 만난 북한 정예군 장교 리정혁과의 사랑. 일본에서는 2월부터 넷플릭스에서 독점 배포한 16부작 로맨틱 코미디 시리즈. 시청자들이 반복해서 본 드라마라는 댓글이 소셜미디어에 쏟아져 일본에서 화제를 모았다. 그 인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드라마는 9월 어느 날부터 넷플릭스 1일 시청률 1위를 차지하고 있다. 드라마의 어떤 점이 그렇게 멋진가요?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이 시리즈가 한국으로 탈북한 탈북자들과의 인터뷰를 포함한 실제 정보를 바탕으로 식생활부터 시장 쇼핑에 이르기까지 북한 주민들의 생활 방식을 묘사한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도 북한 캐릭터가 등장하는 드라마와 영화가 있었지만 한국 문화와 여성학에 정통한 분교대 야마시타 명예교수는 한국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이 북한의 지금의 현실을 자세히 설명한 한국 최초의 드라마일 가능성이 높다고 지적했다. 그렇다면 이 드라마가 일본에서 왜 그렇게 뜨겁습니까? 지금까지 한국 드라마의 일본 팬들은 대부분 러브스토리를 선호하는 여성이라고 생각해왔다. 사랑의 불시착도 러브스토리를 중심으로 전개되는 반면 시리즈는 북한의 내정을 둘러싼 묘사와 강력한 액션 장면을 제공하며 많은 남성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야마시타 교수에 따르면 이 프로그램의 대본을 쓴 박지은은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시나리오 작가 중 한 명이며 그녀의 작품은 현명한 스토리라인으로 시청자를 매료시켰다. 다양한 요소를 아우르는 한국 드라마를 보시지 않겠습니까? 다음은 일본 뉴스위크의 기사입니다. 사랑의 불시착을 이길 한류 드라마 두 개의 충격. 아직도 벗어날 생각이 없다. 한류 드라마 늪. 올 상반기 전세계 엔터테인먼트 컨텐츠가 바이러스의 감염 확대에 타격을 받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잠금 등으로 집에 틀어박혀 있을 때 동행으로 넷플릭스가 대약진을 했다. 그 결과 넷플릭스에서 전달된 사랑의 불시착, 이태원 클라쓰, 킹덤 등 한국 드라마가 주목되고 이것이 계기가 되어 일본에서는 3차 한류가 일어나고 있다. 이번 이 드라마 한류는 젊은 층과 지금까지 한류 콘텐츠에 관심이 없었던 남성에게도 침투하고 있는데 새로운 한국 엔터테인먼트 팬을 늘리는 데 크게 기여하게 되는 것이다. 현지 한국에서는 올 상반기 도대체 어떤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는지 이번에는 한국에서의 인기 드라마 순위를 보자. 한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일본과 마찬가지로 TV 시청률이 인기의 바로미터로 사용되지만 동시에 시청자 랭킹이라는 기준도 존재한다. 시청자는 해당 시간에 TV를 본 사람 중 그 프로그램을 시청한 사람의 수를 계산하는 방식이다. 영화에서도 작품의 히트 상태를 많은 관객 동원수에서 발표하는 한국에서는 일본과 같은 흥행 수익의 기준보다 인원수 결과로 보기 때문에 일본에서는 익숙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 신문에서는 사랑의 불시착 이외에 부부의 세계, 낭만닥터 김사부, 스토브리그 등이 인기를 끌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일본 반응입니다. 사랑의 불시착 엄청 인기네요. 그렇게 재밌나요? 봐볼까? 사랑의 불시착은 색달랐어요. 재밌음. 생활이 사랑의 불시착 중심으로 돌고 있음. 일 끝나면 바로 목욕하고 식사를 끝내고 그 후 바로 사랑의 불시착. 근래 북한을 그린 영화 드라마 중 최고의 완성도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렇게 감정이입해서 힘들게 본 드라마는 처음이야. 남은 것은 마지막 회뿐. 괴롭다. 사랑의 불시착에 빠져서 위험하다. 사회로 복귀할 수가 없다. 사랑의 불시착 빠질 것 같은 예감 보고 있습니까? 만일 내가 현빈을 좋아하게 되면 책임지세요. 사랑의 불시착에서 BTS 뮤직비디오를 보고 있었지라는 대사가 있었어. 웃었다. 북쪽에서도 인기구나. 유튜브에서 한류 드라마는 한밤중에 먹는 라면보다 몸에 나쁘다라는 말 엄청 이해감. 저렇게 예쁜 연애를 하고 싶고 정말 환상의 세계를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스트레스 없이 단번에 드라마 본 건 정말 오랜만. 드라마 코이츠츠의 사토 타케로에게 겨우 기어올라 왔는데 이번엔 사랑의 불시착의 현빈늪에 푹 빠져버렸다. 무대가 서울의 주가 되어버리고 조금 쓸쓸. 북쪽 언니들의 복고풍 니트와 원색의 인테리어 좋았는데. 이종석 외길이었는데 어? 내가 현빈 좋아했었던가? 라고 착각하고 있음. 완전히 늪에 빠져버림. 두 바퀴째인데 아직 늪 속. 위험. 오랜만에 한국의 늪에. 그래요. 사랑의 불시착입니다. 현빈. 너무 감동해서 다리에 쥐가 났음. 안 보는 사람 진짜 안타까워. 한국 드라마 처음 봤는데 깔보면 안 되겠네. 무턱대고 싫어하는 건 정말 별로. 엄청 재밌네. 격리기간 동안 스트레스 발산으로는 사랑의 불시착이 추천이에요. 더럽게 재밌음. 평소에는 안 우는데 울컥했다. 남편과 사랑의 불시착 보는 게 일과임. 오늘도 현빈님은 잘생김. 안녕히 주무세요. 하루 휴가를 거의 사랑의 불시착을 보다 끝났습니다. 한류 드라마에 이렇게 빠질 줄이야. 연애 드라마로 운 건 오랜만이네. 북한이 무대인데도 스토리 전개가 탁월. 사랑의 불시착 때문에 수면 부족. 마지막 회 도중 티슈 상자가 비어있을 정도로 울었다. 아빠가 사랑의 불시착에 빠졌다. 나보다 더 빠져있음. 이 아저씨를 더 이상 두근두근대게 하지 말아줘. 겨우 다 보고 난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눈이 부어있음. 15년 만에 한류에 빠졌다. 이러니 위험한 거야. 이태원 클라스도 좋았지만 사랑의 불시착 완전 빠지지 않음? 너무 많이 울어서 슬슬 본격적으로 한국어 공부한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그야말로 시나브로 한류 드라마가 일본에 또 한 번 상륙해서 제3차 한류 붐을 일으키고 있군요. 그래서 문화의 전파란 무서운 것 같네요. 예전 청나라의 몽골족이 중국을 정복해놓고 중국 문화에 빠져서 멸망했듯 잘 키운 한류 컨텐츠 하나가 어마어마한 시너지 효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꼭 실천합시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